거기 너희들 내 갑옷 좀 챙겨서 전장으로 와.
벌써 불리하기 시작하네. 쟤는 뼈방패 방 그건데. 야스오가 뼈방패에 있어서 싸울 때 무조건 뼈방패랑 장막 빼놓고 싸워야 돼요. 엄청 커요. 마저 방어 체력 이거 엄청 커요. 나름대로 핸디캡 주고 시작하네요. 나보다 잘하는 사람인데 핸디를 주고 시작하네 내가. 얘네 늑배 가니까 라인을 밉시다. 원래는 땡겨야 되는데 이렇게 인베 가주니까 밀어주는 거예요. 야스오가 갈팡질팡하게. 야스오 가죠? 빨리 밀어. 지워! 나이스.
너도 이제 이 키아나님 전설에 들어갈 테니까.
어떡하냐 이거. 이러면 야스오 망했죠? 저는 라인을 밀어두고 가서 이제 저한테 오는 라인이거든요. 이제 이거 그대로 땡겨서 먹으면 돼요. 네, 라인을 밀어놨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라인 형성돼서 저한테 오는 라인이 되거든요. 이러면 결과적으로는 야스오는 손해를 많이 봤죠. 이런 식으로 성장 차이 벌려주는 거예요. 저는 싸울 생각이 없어서 웬만하면 딜교하지 마요. 지금 어차피 템 차이 때문에 못 이기거든요. 니달리가 안 오지? 야스오 Q는 웬만하면 다 피해주시고. 오케이. 그런 식으로 Q 피해줍시다. 아, 난 점화가 안 돌았거든. 점화가 있네? 왜 점화가 있지? 저, 제, 이건 내 실수다. 난 얘 점화가, <laughs> 아니, 저는 제가 점화가 저랑 같이 도는 줄 알고 점화를 <laughs> 없다 생각하고 싸웠는데 점화가 있네. 아, 점화 없었으면은 둘 다 안 죽었을 텐데. 그, 야스오가 장막 쓸, 장막을 써도 이큐 하면은 맞아요, Q가. 그래서 제가 방금 이큐로 장막을 이제 상쇄했는데 점화 차이로 졌네. 이번엔 제가 점화가 쓰니까 제가 킬각을 잡아야겠죠? 이건 근데 bottom이 난리가 나서 가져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좋은
피 빼놓으면 제가 더 좋아요. 장막은 빼놓고 패시브는 싸, 싸웠겠죠? 이런 식으로. 이번에 제가 점화가 있었죠?
패시브는 쌓아서 쌓았겠죠? 이런 식으로.
이큐 하면은 아, 장막이 있어도 맞을 수밖에 없어요. 확정이기 때문에 이큐로 장막을 상쇄시켜주는 거예요, 최대한. 지금 제가 주도권이 있죠? 레벨도 제가 더 높고 하니까 이렇게 라인을 태워주는 거예요. 안 뭉쳐서. 어, 이게 맞네? 꽤 좀 잘 일하네. 그래서 이렇게 긁어만 주는 거야, 환하게. 한 번에 싸우지 말고 피를 빼놓고 싸우는 거예요.
이 세상 만물은 내 명에 받들지. 안 그래 봐.
그리고 이렇게 깜짝 킬각. 피를 빼놓으면은 야스오가 더 힘들어해요. 야스오가 더 킬각이 더 잘 나와서 제가 키아나도 어느 챔프를 하든 서로 딸피일 때 키아나가 더 유리해요. 그 상황 들어가면은 어렵거든요. 얘 또 잡았다. 야스오가 멘탈이 나갔네. 잘 피했다. 이거 뭐야? 아, 모데가 궁이 있구나. 몰랐네. 아, 모데 궁 없는 줄 알았는데. 항상 침착해야 돼요. 항상 항상 어떻게 해야 최악을 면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 조금이라도 이득을 볼 수 있는지 계속 계속 생각을 되뇌어야 돼요. 이 정도 이 정도면은 끝났죠? 그냥 이렇게 야스오 bottom도 bottom인데 미드가 지면은 정글 싸움을 이길 수가 없어요. 야스오가 계속 죽어있으니까 니달리 대 모데카이저 구도가 계속 저희가 이기는 구도가 되죠. 시야가 안 보였으니까 원콤 각이 나왔죠. 상대 견제도 중요한데 상대 견제, 일단 상대 견제하기 전에 먼저 저의 피 관리가 더 중요해요. 진짜 일단 안 맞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야스오 야스오 상대 해봤어요. 네. 너무 쉬웠다. 팀들이 다 잘해줘서 너무 쉽게 이겼다.